내가 말했지! 내가 말했잖아! 축제하면 여러분들의 또 젊음의 열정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뭐 선물 때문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한번 음악에 가장 몸을 잘 흔드시는 분께 선물 한번 쏘도록 할게요. 감독님, 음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우리 친구 1번, 자 그리고 자 2번, 자 3번, 4번 멤버들 이 상태로 여러분들의 춤 사이를 보여주시면 돼요. 음악 주세요! 그래! 이거만 그래! 아! 음악 스톱! 일단은 1번, 2번 요쪽으로 지금 바로 오세요. 오빠가 손 잡아줄게. 일로와. 이리와, 귀여운 것들. 자, 일단 무슨 과인가요?
저 옆에 학교에.
옆에 학교 놀러 왔어요. 괜찮아요. 우리 축제는 함께 하는 거니까. 현재 그럼 몇 학년입니까?
1학년.
20살. 아, 귀여워. 자, 어디 학교?
백석대학교.
아, 좋아요. 무슨 과?
신학과.
아, 좋아요. 나이?
20살.
20살. 어? 너희들? 친구였네? 위치가 좀 별로 마음에 안 든다. 일로 와. 일로 와. 위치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일로 와. 너희들은 딱 센터에 있어야 돼. 감독님, 음악 주세요! 와! 내가 말했지! 내가 말했잖아! 완전 내 스타일이야! 5초 더! 음악 스톱! 나 선물 많이 줘도 되지? 불만 있는 사람 나와봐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두 친구에게는요, 일로 오세요. 자, 하나, 하나, 둘, 둘, 셋, 셋, 아휴, 넷, 넷, 다섯, 다섯. 자, 우리에게 너무나도 즐거움 준 두 친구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